같은 낯쪽일 때는 웬만하면 쫄지 말고 자기 픽 그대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제 상대방이 반야를 보여줬다는 거는 이제 속도로 찍어 누르는 그런 뭐 우반봉 같은 걸 쓸 것 같은데, 저는 이제 코마츠마루로 양반봉을 쓰네요. 그럼 코마츠마루에 그게 있잖아요. 도발과 피하는 거. 여기에 저는 저항 코다마 미케치를 마지막으로 넣어줄게요. 그리고 그 양반봉을 상대하실 때 세이메이가 가장 좋은 이유는 이제 전체기를 맞기 때문에 뇌제초래가 많이 발동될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세이메이를 쓰는 거예요.
神よ、我が仲間を光で包みたまえ。
みんな、私と一緒に月の光よ、我らを照らしたまえ。今度はどうしようもない。
아, 좋습니다. 아마 상대방 불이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화조풍월은 딜로 쓰시는 것보다는
ここは私に任せて、心配ご無用です。
이렇게 상대방을 말리는 게 좋아요. 상대방은 힐이 없기 때문에
神よ、我が 仲間を 光で包みたまえ。
저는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.
그리고 이제 턴을 가져왔는데 여기서 수호를 써주시면 돼요.
少し休んでくださいね。
みんな、私と一緒にお月見しようよ。
火の海に溺れなさい。あ、なんて乱暴なこと。
그리고 양반봉을 상대하실 때 양면불이 먼저 죽으면 이깁니다, 저희가.
月の光よ、我らを照らしたまえ。
그리고 봉황화가 패시브 봉인이 걸려있으면 그 기절을 걸 수 없어요.
みんな、私と一緒にお月見しようよ。
기절이 패시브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 우리 애들이 이제 이렇게 디버프가 걸려 있어도 스턴에 걸리지 않습니다.
なんて乱暴なこと。
반야 역시 패시브 봉인이 걸려 있으면 그 패시브 봉인을 걸 수 없어요.
これくらい大したことないわ。
月の光よ、我らを照らしたまえ。
ここは私に任せて、心配ご無用です。あらまあ、なんて乱暴な。
神よ、我が仲間を光で包みたまえ。
이러면 이겼죠.
飛べ、私の小鳥たちよ。
좋습니다.